오늘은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시편 오 편에 대한 성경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시편 오 편은 다윗이 그의 원수들의 악의로 인해서 곤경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 진지하게 말씀드린 탄식적인 기도의 시편입니다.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는 성도가 하나님의 숭고하고 초월적인 지혜와 보호를 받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배울 수 있고, 또 그로 인해 성도의 삶에 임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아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깨닫게 될 수 있습니다. 시편 성경 공부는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의 목차로 진행됩니다. 이것은 시편 오 편에 대한 전체적인 목차이기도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다윗의 기도에서는 하나님께 자신의 기도와 묵상을 아뢰면서 간절하게 부르짖은 다윗의 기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다윗의 확신에서는 사악한 자와 어리석은 자, 불법을 행하는 자와 거짓말하며 속이는 자를 거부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다윗의 헌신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따르겠다는 다윗의 결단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네 번째, 다윗의 정죄에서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악인들의 특성에 대해 살펴보고, 그리고 마지막 다윗의 찬송에서는 하나님을 신뢰한 의로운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찬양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윗의 기도입니다. 어, 다윗의 기도에서는 하나님께 자신의 기도와 묵상을 아뢰면서 간절하게 부르짖은 다윗의 기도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느힐롯에 맞추어 악장에게 준 다윗의 시. 오 주여, 내 말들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묵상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소서. 일 절에서는 말들과 묵상하는 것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말들은 다윗이 하나님께 하는 말, 즉 기도를 의미하죠. 그래서 일 절에서의 키워드는 기도와 묵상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비슷하면서도 그 오가는 방향의 측면에서 좀 차이점을 지니는데요. 이 기도는 나의 내부의 소원을 하나님께로, 즉 외부로 알리는 것이고, 묵상은 반대로 외부에서 받아들인 하나님의 말씀을 내부로 가져와서 깊이 생각에 잠기는 것입니다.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에서는 이 묵상과 기도의 관계에 대해서 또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 나의 힘이시오 나의 구속자이신 주여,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의 눈앞에서 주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기에서 기도는 입의 말, 그리고 묵상은 마음의 묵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기도는 내부에서 외부로, 묵상은 외부에서 내부로 가는 것이죠. 이 묵상이 기도를 위한 가장 좋은 준비인 것과 마찬가지로 이 기도는 묵상의 가장 좋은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기도와 묵상은 실과 바늘처럼 뗄래야 뗄 수 없이 늘 함께 가야 한다는 것이 이 말씀의 시사점입니다.
말씀을 받아서 묵상하고 그 묵상을 바탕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을 바탕으로 다시 말씀을 묵상할 때 아, 기도와 묵상은 하나님의 눈앞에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될 것입니다. 이어서 삼 절을 보겠습니다. 오 주여, 아침에 주께서 내 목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내 기도를 주께로 향하게 하고 위를 바라보나이다. 시편 삼 편은, 아, 시편 오 편은 이 삼 절에서 보듯 아침의 기도입니다. 기도하기 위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날 만큼 다윗의 마음은 간절했습니다. 우리가 이 밤의 쉼에서 깨어나서 이 새롭게 활력을 얻어서 그리고 아직 하루를 시작하지 않은 가운데 가장 새롭고 생기 있고 그리고 평온한 상태에 있을 때 그때가 바로 아침이죠. 그래서 그 아침은 기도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른 아침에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가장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열정적인 마음을 보여준다는 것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대지, 다윗의 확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사악한 자, 어리석은 자, 그리고 불법을 행하는 자, 그리고 거짓말하며 속이는 자를 거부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이 앞에 기도와 관련된 내용 뒤에 이 바로 악에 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 이유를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에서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 내가 마음속으로 불법에 관심을 두면 주께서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리라. 이 우리가 마음속에 불법, 즉 사악한 죄, 거짓말, 속임수처럼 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볼 수 없는 것들에 관심을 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 입의 말, 즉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소통하고 교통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가로막는 죄로부터 멀어져야 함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사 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주께서는 사악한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거하지 못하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거룩하시기 때문에 모든 죄와 죄인들을 거부하실 수밖에 없으면서 그리고 악이 주와 함께 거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을 신약과 구약에서 한 구절씩 찾아보겠습니다. 하박국서와 요한일서입니다. 먼저 하박국서 일 장 십삼 절에서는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셔서 악을 보지 못하시며 불법을 볼 수 없으신데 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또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서는 곧 하나님은 빛이시며 그분 안에는 전혀 어둠이 없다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실 수 없는 한 가지, 바로 악과 불법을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모든 것을 소유하신 하나님께서 가질 수 없는 한 가지, 하나님께 없는 것 한 가지, 바로 어둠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설적인 속성이며 또 역설적인 진리인 것이죠. 이어 시편 오 편 오 절 육 절에서는 어리석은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에 대해서 나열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주의 눈앞에 서지 못하리니 주께서는 불법을 행하는 모든 자들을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하시리이다. 주께서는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을 혐오하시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모든 자를 거부하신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 절과 육 절에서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이제 다음으로 세 번째 대지, 다윗의 헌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부터 다섯 번째 대지까지는 각각 다윗 자신, 그리고 다윗의 원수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백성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고, 그리고 각각의 부류에 대해서 그 기도를 보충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다윗의 헌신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다윗의 헌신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따르겠다는 다윗의 결단에 대해서 또 살펴볼 것입니다. 먼저 칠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나에 관한 한 나는 주의 풍성한 긍휼에 힘입어 주의 집으로 들어가고 주를 두려워하며 주의 거룩한 전을 향해 경배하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칠 절에 풍성한 긍휼 나오죠. 풍성한 긍휼은 이 오 절 육 절에 있는 사악한 자들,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의 죄악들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회개하고 믿는 죄인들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과 그리고 자비를 의미합니다. 다윗은 자기가 얼마나 무가치하고 죄악된 존재인지를 지금 깨닫고 있고요. 그리고 주를 두려워함으로써 주의 집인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겠다고 결단했습니다. 또 칠 절에서는 주의 집 그리고 거룩한 전 등의 이 장소에 대한 표현이 나오죠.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이 하나님을 공적으로 예배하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일 절과 삼 절에서 우리가 아까 살펴봤죠. 그 다윗의 아침의 기도 그리고 묵상 이런 것들이 그 다윗의 개인적인 예배, 사적인 예배에 해당한다면 이 칠 절에서 팔 절에서 나오는 그 주의 집, 거룩한 전을 향해서 경배하는 것은 성전에서 드리는 공적인 예배를 뜻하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우리가 교회에서 주일날 나와서 예배하는 그 공적 예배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이 다윗이 이 하나님의 집을 얼마나 사모했는지는 또 다른 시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서는 이런 말씀이 나오죠. 주의 뜰에서의 한 날이 첫날보다 더 나으니다. 내가 사악함의 장막들에 거하는 것보다 차라리 내 하나님 집에 문지기가 되겠사오니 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다윗처럼 이 주의 뜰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집에서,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앉아있는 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공적으로 예배하는 것이 세상 다른 어떤 일보다도 더 즐거운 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시편 오 편 팔 절을 보겠습니다. 오 주여, 내 원수들로 인해 주의 의 안에서 나를 인도하시고 내 얼굴 앞에서 주의 길을 곧게 하소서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팔 절에서 이 주의 길은 과연 어떤 길일까요? 이 주의 길은 주의 의 안에서 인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의 길은 공의의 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롭고 그리고 거룩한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길을 또 제시하시잖아요. 그리고 음, 어, 하나님의 길은, 이런 길은 다윗의 사, 어, 사무엘상 말씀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공의의 길이 무엇인지 찾아볼 수 있는데, 하나님의 길을 걸은 다윗의 모습입니다. 다윗이 자기의 모든 길에서 지혜롭게 행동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주께서 그와 함께 계심으로 그가 매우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을 보고 사울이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이 자기들 앞에서 나가고 들어왔으므로 그를 사랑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달라고 또 믿음으로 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준칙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또 이렇게 실천한다면 우리가 다윗처럼 지혜로운 인생길, 그리고 또 원수들이 두려워하는 인생길, 또 성도들에게 사랑받는 인생길을 또 걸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대지 다윗의 헌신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이제 네 번째 대지 다윗의 정, 어, 정죄에 대해서 또 살펴보겠습니다. 이 다윗의 정죄에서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악인들의 특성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자, 먼저 오 편 구 절을 보겠습니다. 자, 그들의 입에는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속 부분은 사악함 바로 그 자체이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돌무덤이요 그들은 자기 혀로 아첨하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 절의 원수들에는 이 입, 그리고 속 부분, 그리고 목구멍, 그리고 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말로, 혀로, 입으로 짓는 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원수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그 어떤 말에도 신실함이 없죠. 그렇죠? 그리고 그들은 진실을 왜곡함으로써 다윗에 대해서 파괴적이고 그리고 악의적인 거짓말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수들의 사, 말이 사악한 이유는 바로 그들의 속 중심이 사악하기 때문입니다. 이 신약의 예수님께서도 이와 관련된 말씀을 여러 차례 또 하셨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에서 삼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인데요. 선한 사람은 마음의 선한 보고에서 선한 것들을 내고 악한 사람은 악한 보고에서 악한 것들을 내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쓸데없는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그것에 대하여 회계 보고를 하리라. 이는 네 말들로 네가 의롭다고 인정받을 것이며 네 말들로 네가 정죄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한 마음의 보고에서는 선한 말을, 악한 마음의 보고에서는 악한 말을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죠. 또 그리고 우리가 했던 아주 작은 말, 아주 작은 한마디 한마디 또한 세세하게 따져서 심판날에 회계보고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서운 두려운 말씀입니다. 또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아, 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나 입에서 나오는 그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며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행, 도둑질, 거짓 증언, 신성 모독이 나오는데 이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에서 나오는 그것은 바로 말이죠, 말. 사람의 말이고요. 어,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입의 말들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두 말씀 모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말에 대한 이 말씀을 살펴보면 신약에서 또 유명한 장이 있죠. 바로 야고보서 삼 장인데요. 야고보서 삼 장 오 절 육 절 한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지만 큰 일들을 자랑하는도다. 보라, 작은 불이 얼마나 큰 물체를 태우는가. 혀는 불법이, 불이요 불법의 세계니라. 혀는 우리 지체들 가운데서 그리, 그러하여 온 몸을 더럽히고 본성의 행로에 불을 붙이며 지옥불 위에 놓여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혀가 또 말이 우리를 이 지옥불로, 불로, 파멸로 온몸을 더럽히는 그 파괴의 길로 이끄는 얼마나 무서운 기관인지, 이 혀라는 기관이 얼마나 무서운 기관인지 또 실감할 수 있죠. 이 그 뒤에 우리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에서 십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혀는 아무도 길들일 수 없나니 그것은 다스릴 수 없는 악이요 죽이는 독으로 가득하니라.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곧 아버지를 찬송하며 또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들어진 사람들을 저주하느니라. 같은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데 내 형제들아, 이것들이 결코 그리 되어서는 아니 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아무리 신실하게 우리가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라도 이 뒤에서는 다른 성도들을 그리고 세상 사람들을 헐뜯고 비방하고 뒷담화하는 모습을 또 보게 됩니다. 이 자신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찬양한다고 생각할수록 우리는 또 교만하지 말고 항상 입 조심하고 또 말 조심하면서 한 입으로 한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그런 깨끗한 말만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오 편 삼 절을, 아, 오 편 십 절을 보겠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을 멸하사 그들이 자기 꾀에 넘어지게 하시고 그들의 많은 범법으로 인해 그들을 내쫓으소서. 그들이 주를 거역하였나이다. 이 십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원수들을 멸해달라고, 그리고 그들이 자기 꾀에 넘어지, 넘어져서 실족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단순히 이 복수심에서 나온 이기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정의로운 열정 때문에 드리는 어, 그런, 그런 기도죠. 왜냐하면 어, 뒤에 나오는데 어, 다윗은 자신이 당한 불의를 하나님께서 공정하게 그리고 공의롭게 바로잡아 주시기를 원했습니다. 이렇게 선을 권하고 그리고 악을 징벌하는 하나님의 권선징악적인 속성을 신약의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바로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너희를 괴롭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괴로움을 당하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께는 의로운 일인데, 의로우신 일인데 라고 어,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처럼 악을 악하다고 정죄하고 그리고 선을 선하다고 권면하는 것이 사람의 가장 지극히 당연한 도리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어, 하나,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바로 그렇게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권선징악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까지는 악인들과 그 악을 징벌하시는 징악의 하나님에 대해서 또 살펴보았습니다. 어, 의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상하시는지 그 권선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 마지막 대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어, 선을 권면하시는 권선의 하나님입니다. 다윗의 찬송이죠. 다윗의 찬송에서는 하나님을 신뢰한 의로운 사람들을 지켜주시면서 보호해주신 하나님께 대한 다윗의 찬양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자, 오 편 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나 주를 신뢰하는 모든 자들은 기뻐하며 주께서 그들을 보호하심으로 인해 항상 기뻐 외치게 하소서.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도 주를 기뻐하게 하소서. 주여, 주께서는 의로운 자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하시듯 호의로 그를 감싸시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은 자신을 지지하는 의로운 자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그들을 보호해달라고 지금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독수리가 새끼들을 보호하고 날개를 펼치듯이 다윗은 이 고통스러운 시기에 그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사랑을 베풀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이 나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의로운 성도들, 즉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모든 선한 사람들을 위해서도 함께 중보해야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십이 절에서 이 다윗은 모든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하심을 확증하면서 끝을 맺습니다. 주께서는 의로운 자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하시듯 호의로 그를 감싸리이다 라고 말이죠. 그래서 이 다윗은 이 시련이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하나님 안에서 기뻐할 이유가 충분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에게 복을 주시고 있고 그리고 호의로 그를 감싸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기 때문이죠. 어, 그래서 이렇게 오늘 어, 시편 오 편을 살펴보면서 다섯 가지의 대지로 어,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어, 시편 오 편은 다윗이 그의 원수들의 악의로 인해서 곤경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 진지하게 말씀드린 탄식적인 기도의 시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보면 그렇죠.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는 성도가 하나님의 숭고하고 초월적인 지혜와 보호를 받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또 배웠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성도의 삶에 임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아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다시 한번 짧게 복습하면, 첫 번째 다윗의 기도에서는 하나님께 자신의 기도와 묵상을 나누면서 간절하게 부르짖은 다윗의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 다윗의 확신에서는 사악한 자와 어리석은 자, 그리고 불법을 행하는 자와 거짓말하며 속이는 자를 거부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세 번째 다윗의 헌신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따르겠다는 다윗의 결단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네 번째 다윗의 정죄에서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않는 악인들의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그리고 마지막 다윗의 찬송에서는 하나님을 신뢰한 의로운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찬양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편 오 편의 이러한 일련의 내용을 통해서 이 인생의 크고 작은 고난과 환난을 하나님의 높고 거룩하신 관점에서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이 억센 환경이 우리를 아무리 짓누른다 해도 이 위를 바라보는 믿음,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을 받으면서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을 경험하는 우리 베다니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하면서 오늘 성경 공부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